팔백집 번창하세요. 또 올게요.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팔백집 강남점을 운영하고 있는 안수빈이고 스물아홉 살입니다.
팔백집이라 하셨는데 팔백집이 뭐 하는 곳이죠?
쫄갈비라는 메뉴 판매하고 있습니다.
쫄갈비가 뭐죠?
갈비를 이제 육수에 졸여서 드시는 음식이에요.
왜 촬영 문의를 주셨나요?
저도 어려서부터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왔는데 이제 누구든 열심히 노력하면 성공하는 길에 다다를 수 있겠다고 이 말을 꼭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나요?
어, 매장 가서 오픈부터 마감까지 쭉 매장에서 일할 계획이에요.
팔백집은 어떻게 하다 시작하게 되셨어요?
이제 그 전에 카페, 서빙, 호텔, 판촉 진짜 여러 가지 일을 다 했는데 아 자영업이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러던 와중에 이제 이것저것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거 할까 저거 할까 하다가 우연하게 들어갔던 집이 팔백집이었고 딱 들어가서 먹었는데 와, 이걸로 장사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걸 선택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어디 가시나요?
저희 매장 가려고 이제 지하철 타러 가고 있어요.
이렇게 매일 지하철 타고 다니면 힘들진 않으세요?
운전하면은 신경을 못 쓰잖아요. 이렇게 지하철 타고 다니면 다른 매장 서칭도 해보고 이제 어떤 매장들이 어떤 트렌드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나 그런 것들을 살펴보는데 좋아서 지하철 이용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뭐 하고 있나요?
가볼 만한 맛집이 있나 한번 서치해보는 중이에요.
매일 이렇게 서칭하는 이유가 있나요?
잘 되는 매장은 왜 잘 되는지 매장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해가지고 네, 한 곳 찾았어요.
잘 하셨어요?
내일 한번 오전에 가보고 괜찮으면 댓글로 후기 남길게요.
어? 이 짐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거워요.
<laughs>
이게 매장 청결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직원들 유니폼이나 이런 걸 빨아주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들어요. <laughs>
여기 강남역이잖아요. 비싸지 않아요?
여기 비싸요. <laughs> 근데 뭐 비싼 만큼 유동 인구수도 많고 이제 역세권이기도 하고 연령대가 되게 다양해요. 그만큼 이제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먼 거 아니에요?
아, 저기 보시면 김밥 바로 옆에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아, 그래요? 어, 아까도 다 왔다고 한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laughs> 진짜 다 왔어요?
진짜 나왔어요. 진짜 나왔어요.
어.
저기 보이시죠?
어?
여기에요. 이런 것들도 다 하고.
음, 다 직접 하신 건가요?
네, 직접 다 한 거예요. 이런 색깔 같은 거 선택하는 거랑 이런 잔디 까는 거.
어. 음.
지금 누가 오긴 왔는데 아직 오픈 전에는 저희가 이걸 해놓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고 요것도 다 색칠한 거예요. 색칠하고 좀 웃기지만 귀엽게 팔백집이라고 이렇게.
음.
덥다.
들어오세요. 매장에서 이제 오픈 때부터 같이 일했던 이준혁 매니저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언제부터 나와서 출근하신 거예요?
저는 아홉 시 반부터 출근해가지고 퇴근은 이제 저녁 아홉 시 반에 열두 시간 근무하고 있어요.
아, 열두 시간이나 일하는데 힘들진 않으세요?
사장님도 열네 시간씩 일하시는 것도 보고 배울 점도 많고, 팔백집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네임밸류가 아직은 크게 없어도 이제 점점 늘어가고 있는 추세라 저도 나중에 가맹점 받아서 열심히 해보려고 일찍부터 나와서 하고 있어요.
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
백반 준비하고 있어요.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
오피스 상권이라 가지고 직장인분들이 집밥 느낌으로, 원래 집밥 가면은 많이 주잖아요. 엄마들이 많이 다 퍼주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퍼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홀 직원들이 하나둘씩 출근하는 시간이에요.
네.
이제 오픈 시간 거의 다 돼서 바리게이트 해놓은 거 털러 갑니다. 저희 보면은 되게 인테리어가 레트로하지만 좀 약간 트렌디한 것도 같이 섞어서 신경을 많이 써서 준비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팔백집도 이렇게 로고 크게 예쁘게 해놨고 하나하나 골랐어요.
음,
이 나무판 자체도 폰트도 그렇고.
음. 포장 많이 하시나 봐요?
드시고 맛있다고 하신 분들 집에 가서 이제 가족들 드리려고 포장해 가시는 분들 많아요. 저희 보면 조명도 되게 다양해요. 이렇게 이런 길게 나오는 이런 조명 검은 것도 있고 여기 보면 이런 것도 있고 다 신경 써요.
어, 이런 거 다 생각하신 거예요?
네.
인테리어 보면 비용이 많이 들었겠는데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드셨나요?
삼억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젊은 나이신데 삼억이 있으셨나요?
아, 아니죠. 그러기엔 제가 너무 어려요. 근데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전에 일하던 사장님이 계세요. 그분이 이제 제가 맡은 바 일도 정말 열심히 하고 노력하다 보니까 그 사장님께서 약간의 투자금을 주셨고 제가 거의 십 년 넘게 팔십 퍼센트 정도 저축을 했어요. 놀지 않고.
창업하신 거에 대해서 만족하시나요?
저는 지금은 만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뭐 하는 건가요?
반찬 담는 거예요.
반찬 삶는 거예요.
네.
어떤 반찬인데요?
<laughs> 여기 곤장 있습니다. 여기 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콩나물도 있습니다. 엄청 맛있게 보이지 않아요? 우리 셰프님들이 반찬 엄청 잘해요. 네, 이렇게 여덟 개까지 나오는 거예요.
음,
메인 점심 메뉴 불고기 백반이거든요.
음, 그거죠.
이렇게 상해서 나가고 있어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원래 이렇게 바쁜가요?
저희 오피스 상권이라서 점심시간에 확 몰리거나 뭐 저녁 시간에 확 몰리거나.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계단 조심하세요.
원래 이렇게 바쁜가요?
네, 저희는 원래 이렇게 바쁩니다.
청국장 하나, 점심 시래기밥 하나요. 그냥 쌀 걸로 주면 돼. 위에 올려놓을게요.
주문이 이렇게 끊임없이 들어오는데 힘들진 않아요?
조리가 이제 간편해서 그렇게 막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담기만 하면
어디십니까?
이 번입니다.
네.
칠 번, 십사 번. 좋아요.
저희 매장은 이제 티오더라고 이렇게 태블릿을 이용해서 주문을 넣는 방식으로 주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편리한 점이 뭐냐면 저희가 가서 주문을 넣으면 까먹은 경우도 있고, 어떻게 보면 저희가 말로 하는 거니까 손님들이 어 자기 그거 안 시켰는데요 라고 이제 자기들도 까먹는 그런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실수가 없어지는 그런 되게 편리하고 인건비도 절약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창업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태블릿으로 주문 넣는 방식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주문이요. 조심하세요. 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결제 도와드릴게요.
그럼 이렇게 바쁘면 매출은 어느 정도 하나요?
지금 보면 여섯 시 정도인데 한 이백십만 원 정도 찍었거든요. 아마 오늘 매출은 한 사백 이상 예상이 될 것 같아요. 한 이번 달 매출도 보시면 지금 아직 십오 일 정도? 천이백 정도 찍었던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잘 됐나요?
원래는 잘 되진 않았던 게 쫄갈비라는 메뉴가 생소하기도 해서 이제 사람들한테 알리기까지가 조금 걸렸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신논현이랑 가깝지만 강남역까지도 알리기 위해서 전단지 같은 거를 돌리기도 했고, 손님들 하나하나 섬세하게 이제 서비스 해드리면서 뭐가 부족한지 피드백도 받고, 그 피드백을 이제 그냥 흘려들은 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저희 앞치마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아무래도 먹는 방법이 좀 복잡해요. 이렇게 일 번 고기 자른다, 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추가해서 앞치마에 재밌게 표현을 해봤어요. 이런 것들도 다 피드백을 모아놓은 그런 점들이거든요. 그림도 되게 재밌어요.
반응이 괜찮나요?
엄청 재밌어 하세요. 앞치마는 그냥 쓰는 거라고만 생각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쓰고 계시다가 앞치마에도 적혀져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어 뭐야 이러면서 막 되게 재밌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지금 저희 만석이어가지고 웨이팅 걸려 있어서 이렇게 웨이팅 바깥쪽에서 서서 기다리고. 김인성님, 김형진님, 김현진님 먼저 들어가주세요. 김경아님, 가운데 자리로 들어가시면 돼요.
원래 이렇게 웨이팅이 많나요?
일곱 시 이후로부터는 웨이팅이 계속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혹시 저희 메뉴 드셔보셨을까요?
한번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설명 한번 드리면 육수가 팔팔팔 끓으면 한번 뒤집어 주시고요. 한 사 분 정도면 익어요. 자른 다음에 야채 앞에 놓인 거 세 가지를 모두 다 넣고 방금 맞춰드린 십오 분 동안 조리해서 드시는 거예요. 아, 네. 만약에 제가 설명해드린 거 까먹으셨으면 저희 앞치마에 적혀져 있거든요. 앞치마에서, 네. <laughs> 앞치마에 있는 거 한번 보시고 서로 보시면 됩니다. 불편한 상황 있거나 하시면 직원 호출 눌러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이렇게 바쁜 매장을 보면 어떤 기분이 드세요?
처음부터 잘 됐던 건 아니어서 걱정은 앞서다가 지금 이제 잘 되어가는 모습도 보고 웨이팅도 있는 거 보면서 뿌듯하기도 하고 감동스러워요.
일할 때 원동력이 있으신가요?
저희 매장에서 일해주시는 직원들 중에서도 이 팔백집 분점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분점을 낼 때 도와드리는 거, 그렇게까지 될 수 있게끔 노력하는 게 제 원동력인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자영업이라는 걸 생각하면 좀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쉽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고, 근데 하지만 이제 노력을 엄청나게 하는 만큼 그만큼 돌아오는 게 자영업이거든요. 창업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영끌해가지고 준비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루틴 있으신가요?
음식으로 장사를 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거짓이 없이 가족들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만들곤 해요. 다른 일에도, 모든 맡은 일에도 꼭 진심을 다해서 노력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장님의 성부루는?
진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